점점 심해지는 기상이변의 영향으로 올해도 많은 비 피해가 예상되는 가운데 작년과 같은 폭우가 또 오기 전에 우리는 어떤 대비를 해야 할까요? 스마트 차수백은 모래가 없는 모래주머니로서 침수로 인한 피해로부터 집이나 상점, 공장 등의 시설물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제품입니다. 차수백은 주원료인 SAP와 실용신안 출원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LG화학에서 생산한 무독성 SAP는 자기 무게의 약 200배의 물을 흡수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물을 흡수하면 안정적인 큐빅 모양이 되어 층층이 쌓아 올릴 수 있도록 한 독보적인 디자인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사용 전 300g으로 매우 가벼워 운반 및 보관이 용이하고 단시간 내에 최대 20리터 이상의 물을 흡수하여 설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 번 사용 이후에도 서너 번 이상 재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 전에는 유통기한이 10년 이상으로 비상시에 언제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우리의 재산과 안전을 지켜주는 스마트 차수백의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모래 마대를 만들 때 모래를 넣어 만들듯이 스마트 차수백은 물을 담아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침수가 시작되거나 예상될 때 고여있는 빗물이나 큰 대야의 물을 받아 스마트 차수백을 푹 담가 1에서 2분 정도 부풀려주세요. 절반 이상 부풀어 오르면 침수가 예상되는 곳이나 침수가 시작된 곳에 차수백으로 막습니다. 완전히 부푼 후에는 무거워서 이동이 어려우니 절반 정도 부풀어 오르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빗물이 차오름에 따라 10에서 12cm 높이까지 차수벽을 만들어줄 거예요. 만약 이걸로 부족하다 싶으면 스마트 차수백을 한층 더 올려놓으면 됩니다. 참 쉽죠? 스마트 차수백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침수가 시작되기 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화재 예방을 위해 소화기를 항상 비치하듯이 침수 피해 방지를 위해 스마트 차수백을 준비하세요. 이제는 스마트 차수백으로 비 피해를 최소화하는 골든타임을 확보해보세요.